아, 안녕하세요.
어차피, 아, 예.
오늘 시험 끝났어요, 여러분. 네.
<laughs>
많이 봐주실지 모르겠지만, 그 시험이 끝났습니다.
네. 네. 그래서 그 목적이 뭔가요?
그래서까지 이 말을 한 목적은 이제 이렇게 좀 편안하게 게임을 해도, 네, 이제 그런 뭐 양심의 가책이나 그런 걸 느낄 필요가 없다.
네. 아,
그렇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먼저 말씀해본 거고.
아. 그, 아, 그 시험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편안하게 해도 된다?
예, 아, 뭐 저도 나름 열심히 했기 때문에
아주 잘. 네.
후회는 없어요. 단지 미련이 있을 뿐입니다.
후회는 없어요.
예.
아,
아.
아주 멋있는 말이네요.
<clears throat> 네, 눈에서 땀이 나죠?
<laughs>
정신을 못 차리겠네, 이거.
이, 이거 편집할까요?
아예 아니에요.
아, 네. 일단은 저 오퍼를 다음 라운드에 꼭 뽑아야 되기 때문에 눈총은 뭐 아끼도록 할게요. 예.
정말요.
이것이 플레이의 판단. Another level.
이거 찾았어요. 제 문도야. 막 던진다고, 뭐, 식칼 같은 거.
오.
어이구, 이거는? 바로 옆인데?
Another level.
<laughs> 보여줘봐요. 아,
아, 영롱한 자태.
대단하네.
아,
아이고, 아니.
이것이 이만 이천 원. 예.
아,
하나, 넷.
세이지 잡아줘요. <laughs>
마이너스 몇인데?
백 일. 뭐, 그래봤자 너는 오퍼여서 뭐 몇 대나 맞추나 맞추면. <laughs>
그렇긴 해. 이런, 이런 거 맞추면 레전드인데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아, 아.
어, 제발!
좋습니다.
아니, 아니. 나 클래식이 전부라고 내 전 재산이. 아, 쓰러지겠네.
뒤치, 뒤치, 뒤치 온다.
어이구, 오퍼 잘 있네.
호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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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카. 호카 나왔다, 셔츠. 엘보, 엘보, 엘보. 호카 하나, 엘보 하나.
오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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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카.
호카, 라스트 호카.
형, 스키, 야, 총 좀, 총 좀, 총 좀, 총 좀. 아, 야, 끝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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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나고.
아예 끝나고, 끝나고. 어이, 막 그냥 던져버리시네. 그래.
아, thank you very much.
뭐야, 얘 왜 죽어서 오냐? <laughs> 뭐야, 이거 총 뭐야, 이거. 형! 왼쪽도 마르세유 턴 하면서 체크 좀. <laughs> 오오오오!
오, 있어, 있어, 있어! 세트 있어!
오오오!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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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나이스.
아, 뭐 뿌듯하네.
형이 만들어낸 일 킬이지.
그럼 그거지. 정확한 파악이었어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나이스.
더 잘 숨었어야지.
아, 있다, 있다. 페이지 들어갔다.
이거, 이거 좀 부숴줘, 이거 좀 부숴줘, 부숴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여기 있어.
뭐야, 얘.
어떤 놈이야?
야, 어, 형, 어, 이거, 이거 안 먹나?
여기 총 발견.
<laughs> 어, 이천구백 원짜리를 버리고, <laughs> 구백오십 원짜리를, 구백, 구백오십 원짜리를.
어야, 그거. 아,
형, 나랑 목욕탕 가잖아, 여기 따라와봐. 오아시스 목욕탕.
애들 다 삐가는데 어떻게 되냐, 저희가.
아니야, A 올 거야. 봐봐, 나의 주도권. 나의, 나의 이, 그거.
어,
권력. 이거, 여기 앞에다 화살 좀. 여기.
여기야.
예!
있다. 그거 맞아? 나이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내가 들어가면 맞지.
아, 형, 형, 그거 나 지금 안 가고 있다. 알아도.
드론 날리고.
재장전 중.
어딨노?
램프, 시티. 이거 돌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어, 야.
돌리자고? 굳이? 해보자. 안 해? 돌려? 이걸? 왜? Why not? Another level.
욕탕 한 명 나왔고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지 않겠어.
아이고, 그냥.
Another level. 폴짝폴짝.
아, 그래. 네.
뭐야, 얘.
나이스 어시스트. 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괜찮아?
못 이겨? 못 이겨? 설마. 아우, 깜짝아.
아이고, 세이지 죽었네.
어, 우리 세이지는 다, 다 죽어. 저, 여기 총 발견 그냥.
여기 총 발견.
나 헤븐.
A에서 적 발견.
딱.
어디야?
반샷 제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뒤, 뒤, 여기, 여기.
라스야?
정말 한심.
나이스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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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어, 뭐야. 제트 반샷 아니었네?
내가 죽어도 슬퍼하지 마.
버그인가?
같이 싸워서 영광이었어.
세이지가 반샷이었네. 아니, 왜 자꾸, 자꾸 서래.
말도
공격팀 승리. 아무래도 내 기대가 너무.